아유, 밥 먹으러 가야지.
진짜로.
여수는 뭐가 유명하지? 음식, 음식.
음식?
어.
게장. 음.
음,
음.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야 돼. 빨리 먹으면 또 금방 못 차.
맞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얘를 이렇게 들어서
어, 어. 쫙 짜갖고 이렇게?
그것도 맞는데 이렇게 보여줄 수도 있는 건데 아 그런 것도 없이 그냥 먹기만 했어 방금.
응. 아, 그냥?
오씨.
아, 먹을 거야? 아.
아.
잘 찍고 있어?
나 찍고 있는데? 나 다이소 좀 바꿔 구경하고 올게. 커피.
카페.
바람 많이 불긴 한다. 어, 오, 내려간다.
우리 왼쪽.
진짜?
그때 케이블카가 좀 많이 흔들려요.
맞아요, 바람 때문에.
중단될 수도 있어요.
네.
그럼 괜찮으시면 끊으시
아니, 상관없어. 네.
괜찮은 것 같은데?
어?
괜찮을 것 같은데?
도전이지 뭐. 어이, 끊었는데? 끝났어요? 어떻게 할까요?
환불하셔야 돼요. 밑에 내려.
저 이거 환불하라 하시더라고요.
네. 내일 오셔가지고 매표소 직원한테 말씀하시고 바코드 보여주시면 돼요. 내일 타시는 걸로 하실 거죠?
네. 네, 그럼 저는 가면 될까요?
네.
네, 들어가세요.
<laughs> 어쩔 수 없지 뭐.
어. <laughs> 네. 그래, 내일 다시 오자.
요약?
삼색이 배고파. 오. 오. 지금 엄청 흔들려. 오씨, 흔들려.
일단 눈, 눈으로 먼저 담읍시다.
좋아요. 근데 나 왜 날씨가 좋아지는 것 같지, 지금?
어.
왜냐면 저기 보여?
저 밝은 거?
어.
저게 일로 올지 아니면 지나간 걸지 모르잖아.
봐, 바람이 안 불어, 이제. 나쁘지 않.
좀만 있어볼까?
좋은가?
좀 기다려볼까?
바람이 좀 잔잔해진 것 같지 않아?
응.
나 그럼 저기서 사진 찍어주라.
그래?
저기 옆에 사진 찍는 곳이 있더라고.
근데 바람이 갑자기 좀 죽었는데?
그치?
응.
오빠, 나 날씨 요정이야. 나 날씨 완전 요정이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밑에서 찍어줘요.
케이블카에서 악화로 인해 티켓 발권이 지금 탑승 가능하오니 신속히 탑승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닙니까?
응.
어, 이거 저기 조금 난간 있거든?
응.
난간 좀 볼래?
그래? 아, 장관인데 저거 봐봐. 뭐야?
와. 와. 와.
와,
오빠 진짜 예쁘다. 와. 와. 와.
이쁘네.
어, 날씨가 맑아지고 있는 것 같지 않아?
어.
나, 응.
사진 찍어줄까?
근데 지금 머리가 좀 엉망이긴 한데. 네. 여자친구 손이 비었는지 안 비었는지. 우리는 영상에 한 번도 꽁냥거리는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어.
아,
솔직히 쇼인더, <laughs> 쇼인더 그 커플 아니냐는 말 나오면은 어, 아니라고.
아, 그치.
맞다, 와, 아저씨 택시 좋은 거 보시오.
오, 이브이식스 전기차.
기름차? 전기차, 전기차.
기름차는 뭐야?
알아, 어련히 알아들어 그냥.
알겠어. 저 언제 바뀌냐, 근데 진짜.
말했지. 이럴 땐 말입니다. 허이! 허이! 여기 하면은 이게 알아서 인식이 된다고. 아, 여기 다리는 좀 서해 대교보단 작네.
아까 이 다리가 그 다리 아니야?
우리 건너온 다리.
어, 너가 서해대교 갔다고 한 거.
맞아요. 어, 깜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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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진짜 깜짝이야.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아, 아유, 아유, 음, 아유, 아유, 거북선!
아유, 누가 옆으로 치워주셨나 보다.
숙소 갈 땐 택시나 타야겠다.
아니면 가위바위보해서 헤엄쳐 가든가.
<laughs> 아니, 비가 <laughs> 갑자기 우산을 써야 될 정도로 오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아씨, 탈모. 근데 오빠 저기까지만 가면 좀 안을 수 있어.
어.
왜냐면 이게 지금 저쪽으로 가고 있어, 오빠.
비가?
어, 그러니까 저기가, 저기 있는 구름이 여기까지만 가면은 맑다는 거야, 지금.
그것도 맞지.
우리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왼쪽.
왼쪽 점프해, 오빠.
우와, 저기 꼭대기 보여? 루프탑 같은 거? 저기, 저기 뭐 하는 데냐?
오, 사람 좀 있다.
저기 한번 가볼까?
그래?
저...
오빠, 지금 우리랑 같이 가고 있는 거 알아, 이거 지금?
어? 그래, 구름이 지금 비, 비구름이랑 우리랑 같이 이동하고 있어, 지금. 오, 이 정도면 이제 싸이 전략으로 간다. 자, 뛰어!
뛰어! 이게 뭐야, 새 옷인데, 이거. 야, 내려가? 다 왔다, 우리 금방 걸었다.
어, 다, 다 왔어. 자, 뛰어!
뛰어! 조용히 가야 돼.
그래, 조용히 가. 조용히 가야 돼.
남의 집 옆인 것 같아. 그래. 우리, 우리, 우리랑 따라왔다, 이거 지금 구름. 저기 지금 맑다.
눈구름이? 젠장. 그러네.
우리가 한 오 분만 늦게 걸었어도 어쩌면 비는 안 맞았을 수도?
어. 아, 이게 근데 그거지. 첫날에 조금 이제 예상을 벗어나 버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좀 날, <laughs> 근데 제주도까지 따라오는 거 아니야?
그것도 맞지.
날씨?
아니야, 아니야. 그럴 것 같진 않아. <laughs> 오빠 친구들.
아니거든? 이제.
서비스. 손 한번 닦고.
어, 아유, 씨, 조만간.
짠.
짠! 받으시고. 자, 짠.
고생했어.
응, 고생했어.
아, 맛이, 물 맛이, 지금 술 맛이 안 나.
와.
된 거야, 이거?
어, 이렇게 올려서 이 장 있지, 장.
응.
장도 살짝 올려주고.
잠깐만요.
이렇게.
하고, 장을 좀 올려주고,
초점이, 초점, 오케이.
초점?
됐어.
이렇게 하면 보여주는 거네.
<laughs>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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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음.
뭐야?
음.
응?
음.
뭐야?
진짜 맛있지.
음!
진짜 맛있다.
오빠, 진짜 맛있다.
그지?
너무 맛있어.
어.
오빠, 이거 갓김치다, 이게.
좋아하는 거. 저 라면이랑 먹으면 끝장나잖아.
와, 나중에 부모님 모시고 와야겠다, 여기.
음. 와.
근데 너무 멀긴 한데.
음.
와.
장난 아니야?
먹어, 빨리 먹어. 김치랑 먹어봐, 빨리.
음. 음.
음.
음.
음.
음. 와. 오늘의 한 줄 평.
다섯 개. 마무리가 좋았다.
두 개가 취소됐는데 일정에?
그래도 난 좋았다. 그 다른 일정 두 개 취소된 거를 극복할 만큼 좋았다.
맛있었다.
어. 근데 솔직히 그 사장님의 친절함이 반알이었지 구알이었지 몰라.
어, 생각지도 못한 가치가 있었다.
맞? 어. 그래서 더 기분 좋게 먹을 수 있었어. 그래서.
음. 그러면 일단 오늘 일 일차는 안녕.
항공. 안녕, 일 일차.
오케이, 뿅. 우리 어디 가요 지금?
노래방 갑니다.
어, 기다리는 동안 춤이나 좀 춰주셔.
노래 없이 안 춰.
레 두비두바 두비두바 두두바 두비두바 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라.
뚱뚱뚱뚱 뚱뚱.
엘리베이터 왔어요. 네.
아씨, 오늘 왜 흥나지? 이거 통과자리 아니야?
얼굴, 얼굴 꼭 그렇게 해야 돼.
어, 통과. 아저씨 머리 빠져.
힙하신데요? <laughs>
여행 이틀차! 샤!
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오. 우와. 우와. 아, 진짜 예쁘다. 헉!
오. 어.
여기 물 색깔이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에메랄드야?
어, 에메랄드 빛이야. 벌떡 일어나가지고 오빠 내려 하면서 우리 여기로 내려야 돼. 근데 오빠 껴서 안 내릴 것 같아.
무섭다고?
아니, 오빠가 여기 배 껴서 못 내릴 것 같아, 오빠는. 아, 무섭다. 어. 예. 예.
가자.
그래? 어. 우와, 우와, 아우라, 라. 잡내가 난다?
잡내라 하나?
근데 더 싫은 거는 털 달린 거.
어. <laughs> 이럴 때?
그게 제일 난 더 싫어.
아, 그거는 나도 조금 힘들더라. 어지간하면 다 잘 먹는데.
그 손가락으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비벼보잖아, 껍데기를.
어.
그럼 까끌까끌해, 그게. 그래서 옛날에는 족발 같은 거 먹을 때는 그런 게 있잖아? 그거 핀셋으로 뽑아 먹었어, 손톱으로.
아.
약간 도장 찍힌 거 먹을 수 있지, 당연히. 그냥 빨간색으로 도장 찍혀 있잖아, 파란 색깔 이런 걸로 시퍼렇게.
어, 맞아.
근데 그런 건 괜찮은데 털은 내가 못 찾겠더라고.
그치. 가끔 저 꼭지 달린 껍데기도 있잖아. <laughs>
그거 먹으면 복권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날은?
그치.
어, 뭐야, 저거, 저게 배야?
어, 우리가 탈 배야, 지금.
우와. 이게 배라고?
어. 차에? 신분증 안 갖고 내렸어?
어떡해, 카드.
수수료 이백 원 정상 승인 완료.
아, 어.
네, 놀랬지.
떨린다. 예! 우! 어, 오삼공.
아, 우리 뭐 글로 갈 필요 없어. 이제 그냥 돌아다니면 돼.
아, 그래?
애기잖아. 근데 굳이 들어가 있을 필요가 없어요.
어. 좋아요.
왜냐면 우리는 놀 거야. 일로 와.
어디로 갈까? 됐어.
어, 이런, 이런 느낌. 이게 밖에 보면.
어, 나, 와.
근데 나는 이게 은근히 좀 불편하더라고. 이 의자가.
그, 그치.
어, 그리고 몇 원 더 비싸긴 한데 큰 차이는 없어.
아, 그래?
어, 오락실이 없어졌다. 철권이 어- 있었는데 없어졌어. 없어졌고.
네.
짜잔, 여기다.
진짜? 우와.
이제 여기서 떠나는 거야, 우리는.
어, 어.
여기 앉아 있어도 좋아, 되게.
그럴 것 같아.
어, 선크림을 올리브영에서 거금을 주고.
맞아. 딱 이제 어, 선글라스 딱 해도 눈 안 아프지?
<laughs> 저팔계와 한 끗 차이.
오빠? 오빠?
아니야, 너요.
아니, 오빠.
미안.
아, 좋다. 좋아. 아. 빠이빠이. 가자.
피곤하면 들어가서 좀 쉬어도 돼.
안에 있는 거보다 밖에 있는 게 나은 것 같아. 좋다.
예, 차에서 대기 중인 뭐씨.
뭐씨.
<laughs>
나가면 제주도 풍경이 샥.
딱 제주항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 항상.
어, 항상 그 공항만 보다가 여기 제주도다!
응. 그치, 그치. 아, 그 소독하니까 항상 여기 지날 땐 창문을 닫아야 돼.
창, 창문 닫아 닫아 닫아.
아, 닫아.
아, 오토바이는 어떻게 들어가?
여기?
어.
그러게. 모든 것을 버리고 또
모든 것을 던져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달빛 아래서.
말했어.
아, 라면 스프 냄새. 설마 이거 신라면? 신라면 더 레드? 소스 냄새? 이 인분?
신라면 저래도 너 한 번밖에 안 먹어봤잖아.
<laughs> 나 제주
<laughs> 동문시장 잘 생각해보세요.
기다려봐요. 우리 간식 이것저것 사서 먹어보자.
어.
오빠 오징어회 좋아하잖아.
어.
오, 오. 봉복만두래. 좀 맛있겠다.
와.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섞어드릴까? 불쇼가 바로 앞에서 하잖아. 두 배로 더웠어. 얼른 음료수 사서 팡지게 먹어보자. 아, 좋다. 저기도 핫풀 아니야? 저기 동성로인가?
어디? 칠성로?
응.
로또 하나 살까? 나 한국 한 번이나 됐어?
여기 일 등 한 번밖에 안 됐대.
일 등이?
한 번만.
일 등 한 번 된 거면 많이 된 거야. 아니다, 돈 아끼자.
근데 오빠, 우리는 이렇게 노는 게 로또라고 생각해, 그냥.
어? 괜찮은데?
그치?
차 안 오지? 차 싸이야. 차!
창피해.
어, 원뿔 원이다.
어, 제로.
제로. 스피릿 제로. 좋았어요. 갑시다.
이거면 되겠다.
어.
얼른 가서 먹자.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네.
응. 맛있겠다. 맛있다.